여러분, 이렇게 남으니까 나뭇가지를 다 모아봤는데요. 혹시 모른다.
혹시 몰라서 돌멩이까지.
돌멩이까지 다 준비했어요. 일단 빨리 본격적으로 불 피우기 시작하죠. 이렇게 해가지고
아, 이거야. 이제 좀 자리를 잡고.
뭐예요? 고슴도치예요? 뭐예요?
<laughs>
이렇게 하면 보일래나? 일단 빨리 불을 피워보죠. 이렇게 나무가지 위에다가.
어떻게 피워요?
예, 일단 저도 잘 생각은 안 나는데 <laughs> 일단 이 나무가지가 제일 아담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
뭐요?
그래가지고
네? 그렇게 해가지고 비비면 돼요? 비벼요, 비벼.
예, 잠깐만. 저거 어떻게 피웠더라?
나뭇가지를, 나뭇잎에다가 나뭇가지를 해가지고 뭐 하는 건.
나무 맞아! 이렇게 나무까지 더 필요해요. 일단은 빨리 빨리.
와, 네, 바람아!
그래가지고 나무까지 일단 여기다 다 올리면 돼요.
이건 너무
기보다는 일단 빨리 자르고요. 일단 잘라.
얼른 자릅시다. 수술이 필요합니다.
지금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전 무릎으로 잘라야 됩니다.
딴딴 따라단.
아, 수술 시작! 수술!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수술 시작! 요거는
얘는 그냥 자르지 마요. 혹시 모르니까.
얘도 자르지 마요. 혹시 모르니까. <laughs> 요거 일단 하나.
네, 좋아요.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.
여기 하나, 여기 돌 일단 올려요.
<laughs>
돌 일단 올려.
돌을 왜 올려요?
아, 일단 해요.
저기요.
이렇게.
샌드위치 만들어요?
<laughs> 일단 이거 들고 있어봐요.
네.
제 얼굴 나오지 않게.
어이구요.
해볼까?
<laughs> 저기요, 이거는 저 나뭇가지부터가 잘못됐어.
<laughs>
뭔가가 아!
나무까지.
비벼야 돼, 뭘. 돌멩이에다 돌멩이를 부딪히면 돼요.
야, 이거 이렇게 하다가.
그 다음에, 아, 생각났어. 돌멩이에 돌멩이를 부딪힌 다음에 불빛이 약한 다음에 나뭇잎에 얹으면 돼요.
이렇게 하다가. 너 혼자 뭐래니?
아닌가? 너무 흥분했다.
혼자. 이렇게 하라고요?
네.
잘 찍어봐요.
네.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 막 이렇게 막 문질문질 해야 돼요.
문지, 문지. <laughs> 문지, 문지.
<laughs> 안녕.
아, 이거, 잠깐만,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잠깐 들어봐요.
일단 지금, 이렇게, 1탄은 일단 재료 이렇게 구하기로 일단 끝났고, 일단 2탄은 또, 그거 뭐냐. 일단 방법을, 일단, 불을 그거 하는 방법을 일단 찾고, 3탄을 불 피우기로 가죠. 그러면, 2탄에서 봐요.
안녕. 바이바이.
1탄에 이어서 푸딩구구와 아람님이 함께 이렇게 불 피우기 몰라. <laughs> 일단 그 방법을 한번 찾아내야 되는데, 제가 문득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이건 아닌가? 일단 이렇게 해야지. 일단 이거 크게 해야 돼요. 돌멩이를
전 돌 구해올게요.
일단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크게 이렇게 일단 원을 좀 요따만하게 원을 좀 만들고, 여기 안에 돌멩이가 한 개 더 있었는데 없나? 없나 보네. 그냥 말고 일단 저도 같이 아람님과 함께 돌을 주우러 갑니다. 돌이 어디 있을까나?
와, 요게 짱 많다.
진짜? 그럼 돌 그거 일단 구한 것들 다 주세요.
네.
떨어지지 않게 요만큼 구했습니다. 일단 많이 많이 구해주세요. 많이 할수록 좀 더 좋은 것 같으니까. 응, 좋아요. 일단 좋아요가 나온 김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요. 또, 아! <laughs> 일단 한 손만, 한 손만, 한 손만.
와,
이거 다 떨어졌어요. 요만큼 또 구했고요. 요만큼, 아! 휘청휘청 다리 힘이 풀려버렸네. 왜요? 돌 짱 많아요?
아니, 많이 구했는데 여기 얼음이 있어요.
오! 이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제 그만 구해와도 될 것 같아요. 그럼 좀만 더 구해와요. 일단 저는 빨리 일단 지루하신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행하면 되려나? 일단 빨리
맨드란돌도 좀 구해왔어요.
나뭇가지를 쪼갭니다. 이 위에다가 이제 나뭇가지 다 올려요. 나뭇가지 다 쪼갠 다음에 올리는 게 좀 더 편하겠죠? 나뭇가지 일단 빨리 쪼개요.
아이고야.
나뭇가지 쪼개.
나뭇가지를 쪼개요.
일단 잘게 잘게 요만큼씩 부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야지 좀 더 효율적이라서. 일단 빨리 나뭇가지, 네, 나뭇가지를 일단 빨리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좋은 판결을 한 다음에 좋은 아이디어를 낸 다음에 좋은 뭐랄까요?
요것도 부술게요. 아파.
뭐라 해야 되지?
그냥 좋은 걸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아주 단순하고 간단하네요. 심플해요, 심플. 일단 여기 옆에 나무 같은 거 다 없죠?
Very easy.
나무. 이거 일단 플라스틱인 것 같고.
없습니다. 나무 같은 건 없고요. 나무 같은 거 없는 거. 일단 상관 마시고 일단 빨리 합시다. 저거.
이거요. 이거요?
네, 이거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요만큼씩 부숩시다. 아, 가시가 안 박혔고요.
오!
일단 이거는 부수지 말아요. 이게 대따 큰 거라서.
네.
일단 이 방법이 맞을지 모르겠네요, 일단.
우선 요것도 안 부서졌다. 너무
이제 이 위에다가 일단 조금씩 아, 잠깐! 여기다가 일단 다 올리지 말고, 일단 이거 조금은 빼요. 일단 이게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다.
계속 효율적이란 말만 쓰네요.
그렇네요. 제가 이게 요즘 입에 달고 살아가지고,
아하.
일단 이 위에 나뭇잎을 조금 덮어주죠. 더 조금.
후, 별빛이 내린다.
조금 덮어줘요.
라라랄라랄랄라.
<laughs>
<laughs> 예.
이 위에다가 이렇게 큰 이거 한 개 덮어주고요.
파티.
일단 나뭇잎 좀 더 구해올까요?
좀 더 구해와야 돼요?
아마도?
된 거.
아닌가? 요 정도면 된 것 같다. 이 위에다가 다시 나무까지 올립시다. 나무까지 이제 다시 올립니다. 이 위에 일단 덮쳐버린 것 같은데, 나뭇잎이? <laughs> 나뭇가지를 여기 있군요. 요거를 좀 더 잘라봐야겠어요. 요거 좀 잘라봐요. 제가 이거.
오, 잘랐다.
일단 여기 올리고, 이건 그냥 이렇게 올리고, 이거는 그냥 올리고, 이제,
겨우 잘랐어요. 얘는 지팡이로 씁시다.
일단 나뭇잎을 일단 여기 한쪽으로 다 모으죠.
오! 오, 요렇게 놔둘게요.
<laughs> 기발하군요.
이거를 여기에.
아, 이게 진짜 될지 모르겠네. 일단 저 잠바 벗을게요. 일단 요거 좀, 일단 이거 찍고 있어봐요.
네. 우, 예.
엄청 부딪힐 뻔했어, 머리.
바스락바스락해요. ASMR.
일단, 모자를 일단 걸치죠. 제가 나뭇잎 좀 더 가져올게요.
네.
아, 일단 이거 벗을 필요가 없었던 것 같다. <laughs>
소리를 들어보세요. 힐링이 됩니다.
ASMR을 왜 이래?
<laughs> 소리 좋죠?
엄청 많고요.
오, 많아요?
우와.
잘 됐다. 그럼 이제 샌드위치를 만듭시다.
아, 잠깐만, 나뭇잎이 아니라 나뭇가지인데. <laughs> 잠깐, 그거 줘봐요.
와우. 그럼 요거를 하나 올리고.
줘봐요, 줘봐요.
네네네.
일단 빨리 나뭇가지를 구해오고 만나겠습니다.
구해오세요.
빨리 나뭇가지를 구해줘?
여기 땅 주변 보면 있죠?
아니, 구해오죠. 그러면 빨리 구해올게요. 지금 아람님이 머리를 묶는다고 해가지고 저쪽에 가셨어요. 여기 이렇게 요만큼 나뭇가지를 묶었고, 구했고, 이제 나 빨리 얹을 차례인데요. 일단 빨리 얹어보죠. 아람님 빨리 오세요. 일단 저 먼저 얹고 있을게요.
하이요!
왔군요.
네.
나 이거 좀 이렇게 퍼져야겠을 것 같아. 나뭇가지가. 근데 요건 일단 요건 그거?
이거는 너무 두꺼워. 너무
일단 그걸로 불 피우기 엄청 딱 좋겠다. 이거 일단 옆으로 치워놓고요.
네.
네.
잘 있어라, 아가들아.
<laughs> 뭐래니 얘 혼자. 근데 아람님 1박 2일 할 수 있어요?
오늘요?
네.
모르겠어요. 될 수도? 근데 오늘 엄마랑 저랑 약간 좀 싸워서 사이가 그다지 좋진 않거든요. 잘 말해볼게요.
그래요? 뭐 안 되면 연락 주세요.
네.
이렇게 다 올려줬는데 해볼게요 진짜. 일단 이거 이렇게 딱 한쪽으로 모읍시다. 우. 잠깐만 이 카메라를 고정시켜보고. <laughs> 잠깐만요. 아람님 약간 얼굴이 딱 1초 안 되게 딱 0.5초 보였어요. <laughs> 괜찮죠?
네.
<laughs> 괜찮겠죠?
괜찮을 거예요. 아마도요.
이거 딱 고정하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해가지고.
본드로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잠깐만. 본드 무엇?
<laughs> 아! 좋은 생각 있어요!
아, 저도요! 그 위에 이렇게 꽂아가지고.
저희 집 꽂아요!
역시 우리 둘은 마음이 통했어요.
근데 안 놓질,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 했는데, 아!
역시나.
<laughs> 머리 막았어.
아니면 뭘, 거기에다가, 아!
네?
나뭇가지를 거기, 여기 사이에 걸쳐가지고 하면 되잖아요. 아닌가?
카메라 일단 잡을 방법.
그렇구만. 그럼 잠깐만 줘봐요.
자, 끈 같은 거 있어요?
그럼 머리끈 있어요.
아니, 머리끈 말고. 잠깐, 이거 다 잡고 있어봐요.
네.
지금 우리가 일단 불 피우기라고 하놓고서는 지금 일단 지금 카메라 세우기 같은 건데.
내가 찍혔다.
일단 제가 일단 올라와가지고 일단 그거 못 끌게요. 그러고 있어요.
네.
지금
와, 공사 아저씨다.
공사 아저씨다. <laughs>
<laughs> 거기, 여기 사이로 넣어요.
뭐요?
그 끈을요.
마스크예요.
네. <laughs> 에이, 이렇게 해서,
됐다. 됐나요? 놔봐요.